9월 셋째 주 예배에 오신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나의 마음과 정성을 드린 예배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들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권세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우리가 삶에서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삶에서도 주님을 기억한 것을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며 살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의 시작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를 부르신 우리 주님께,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또 우리 한데 묶어주신 성령님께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우리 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부신 햇살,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주님의 사랑 깊어져가네. 나의 마음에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바람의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굽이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눈부신 햇살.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주님의 사랑 깊어져가네. 나의 마음에 나 얻었네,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바람에 실린 듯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굽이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바람에 실린 듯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굽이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그 사랑의 열매로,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마지막으로 그 사랑의 열매로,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하나님 아버지, 우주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사랑하시고 또 우리 인생을 하나하나 살피심을 생각하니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모여서 예배드릴 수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일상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학교를 가고 친구를 만나고 교회에서 함께 모이고 우리가 정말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았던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아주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되게 해주세요. 비록 우리가 몸은 떨어져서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서로를 더 생각하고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신앙 공동체의 귀중함을 깊이 묵상하게 해주세요. 우리 학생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눈동자와 같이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혹시나 몸과 마음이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예수님 그 아픔을 만지시고 치료해 주세요. 진로를 놓고 고민하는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달란트를 발견하게 해주시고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이 직접 친구가 되어주셔서 상처받은 마음을 품어주세요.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은 말씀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그 영원한 말씀 위에 우리 인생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드러내는 멋진 인생들로 우리를 빚어가 주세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 속에서 불러내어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자비를 입지 못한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자비를 입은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나그네와 거류민 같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적 정욕을 멀리하십시오. 여러분의 이방 사람 가운데서 행실을 바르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그들은 여러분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욕하다가도 여러분의 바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9월 20일 가을의 중턱이 되었어요. 이제 여러분도 슬슬 학교 갈 준비를 해야 하는 때가 왔죠. 하지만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기쁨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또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답답한 요즘 목사님은 이곳이 참 가고 싶은데요. 바로 터키의 갑바도기아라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이렇게 열기구도 막 많고 또 노을도 아름답고 그리고 이렇게 신기한 바위 지형이 참 가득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신기한 지형이 있지만 그 땅 속에는 더 신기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고 해요. 바로 데린쿠유라는 지하 도시인데요. 지하 20층 규모의 그런 지하 도시가 무려 40개 이상이 발견되었다고 해요. 도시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학교, 교회, 또 심지어 묘지까지, 부엌, 식당, 정말 많은 곳이 그런 여러 삶에 필요한 것들이 그 도시 안에 있다고 하는데요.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피해서 이 지하 도시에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무려 길게는 수백 년 동안 대를 이어서 살아갔는데요. 신앙의 박해를 피해서 이곳에 숨었지만 결코 이곳에서의 삶도 쉽지는 않았겠죠. 어두운 지하 생활을 계속하다 보니까 시력을 잃기도 하고 또 각종 질병이나 전염병에 노출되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신앙을 잃지 않았는데요. 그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 물고기 안에 답이 있습니다. 아마 많이 보신 문양일 거예요. 지하 곳곳을 다니다 보면 이런 물고기 그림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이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물고기는 그리스어로 익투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익투스는 사실 5개의 단어의 줄임말이기도 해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의미를 담은 거죠. 예수스, 크리스토스, 테우, 휘오스, 소테르. 곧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길에서 혹은 지하도시에서 서로 이 익투스를 서로 암호처럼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정체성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이들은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 그리고 당신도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 이러한 서로의 신앙 고백을 주고받으며 아마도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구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 이 정체성이 그들을 살리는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에요. 그것이 가장 큰 능력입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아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아는 것은 우리의 꿈을 결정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는 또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중한 존재임을 아는 그 사람은 크고 작은 고난과 유혹 앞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죠. 버티고 이겨낼 힘을 얻습니다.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는 이러한 박해와 고난 중에 있던 성도들을 향한 위로의 편지입니다. 로마의 문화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어긋나는 부분이 참 많았는데요. 굉장히 발달한 문화 그 이면에는 방탕하고 음란하고 또 어두운 타락한 문화가 있었어요. 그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제까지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산다는 것을 뜻했습니다. 어제까지는 아무렇지 않게 누리던 로마 문화를 부정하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진리의 삶을 산다는 뜻인 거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제까지 막 아무렇지 않게 나랑 놀던 친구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야, 나 이제 너희랑 놀기 싫어. 나 이제 너네랑은 그렇게 놀지 않을 거야. 나는 나만의 길이 있어. 뭐야? 황당하겠죠? 결코 곱게 보이진 않았을 거예요. 그 당시 이방인들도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4절에는 그들은 여러분이 자기들과 함께 그런 지나친 방종에 빠지지 않는 것을 이상히 여기면서 여러분을 비방합니다. 자신과 다른 삶을 선택한 이들을 비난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마치 자신들의 문화를 비난하는 것처럼 느껴졌겠죠? 야, 너네들만 깨끗하고 도덕적인 척하냐? 야, 너는 뭐가 그리 특별한데? 예수 믿는 게 뭐 별거야? 도대체 예수가 누군데? 못마땅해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생겨난 별명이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도인, 예수쟁이들, 이런 말이 이때 생겨나기도 했어요. 결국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기 시작합니다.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더라도 죄를 짓고 매를 맞으면서 억울하게 고소를 당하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비난받고 또 매를 맞기도 합니다. 이런 고난 속에서 과연 그 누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떤 이들은 현실과 타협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몰랐던 과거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배교하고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것이 더 쉬운 길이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2020년을 사는 우리에게는 먼 나라, 막 옛날 이야기처럼 들려지죠. 2020년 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은 아니지 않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당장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거나 집에서 쫓겨나거나 엄마가 용돈을 안 준다거나 길을 가다가 돌을 맞거나 취업에 실패하거나 이런 불합리한 고난과 핍박을 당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우리 친구들 보니까 예배를 드리며 용돈을 받거나 또 교회를 빠지면 혼이 나거나 이렇게 교회 가는 걸 장려하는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어려운 중에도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있겠지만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핍박을 받진 않지만 여전히 크고 작은 삶의 문제들로 신앙의 위협을 받곤 합니다. 학업과 꿈, 또 경쟁과 입시, 과거의 상처와 오늘의 실패, 또 보이지 않는 세상의 힘과 유혹, 삶 속에 녹아있는 구분하기 어려운 여러 세상의 가치들, 또 믿지 않는 친구들과 가족들의 핀잔, 더군다나 요즘과 같은 시대에는 교회 다니는 걸 말할까 말까 약간 망설여지기도 하죠. 살다 보면 때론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에 빠지기도 하고 이런저런 유혹과 또 상황 속에서 신앙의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무엇으로 우리는 위로를 받고 또 신앙을 지킬 힘을 얻게 될까요? 베드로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누군가를 위로할 때 야, 힘내, 잘 될 거야, 할 수 있어 이런 긍정적인 말을 하죠. 하지만 베드로전서는 이런 말 대신 너가 누구인지를 기억해. 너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잊지 마. 끊임없이 우리의 정체성을 물어보고 또 확인합니다. 먼저 우리는 택하신 족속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선택을 받기 위해 공부도 하고 또 노력도 하고 스펙도 쌓죠. 특별한 누군가의 선택을 받으면 괜히 막 뿌듯하고 막 기분이 좋아지기도 해요.
하나님을 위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직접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태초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셨다고 해요. 우리를 선택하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왕 같은 제사장은 구약의 멜기세덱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뿐인데요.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는 영적으로 아주 특별한 지위를 가진 존재를 뜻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다리 역할을 또 감당하는 아주 특별한 존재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특별한 지위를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를 예수님과 같은 아주 특별한 영적인 지위를 가진 존재로 세워 주셨다는 것이죠. 또 우리는 거룩한 나라라고 해요. 거룩한이라는 단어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거룩이 뭘까요? 구별된, 속된 것으로부터 구별된, 따로 떼어놓은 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을 위해 선택한 구별된 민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구별하여 부르셨다고 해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세상에서 드러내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대요. 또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국민은 국가의 보호를 받죠. 하지만 국가가 국민을 보호할 능력이 없을 때 그 국민은 국가를 잃고 소속을 잃고 소위 난민으로 불립니다. 내가 어딘가에 소속되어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어딘가 소속되어 있다는 것은 생각보다 큰 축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돌보시는 통치자, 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러한 사람이래요. 다 기억할 수 있나요? 다 까먹어도 좋아요. 하지만 어떤 존재처럼 느껴지나요? 저에게는 마치 어벤져스 저리 가라 아주 특별한 하나님이 정말 주실 수 있는 모든 복과 능력, 지위를 다 부어주신 것처럼 느껴졌어요. 아주 특별한 존재, 하나님께 아주 소중한 존재, 하나님의 모든 정성을 쏟아부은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구원하신 우리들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요. 야, 혹시 너희가 지금 고난 중에 있더라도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그래서 때론 포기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때에 있을 때라도 너는 하나님께 너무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임을 결코 잊지 마. 너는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야. 하나님이 모든 생명을 다해서 구원하신 아주 존귀한 자야. 그 정체성을 결코 잊지 마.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세상은 우리에게 야, 그 무슨 근자감이야. 흔히 우리가 아무것도 겉으로 봤을 땐 아무것도 없는데 막 너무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을 나타낼 때 야, 무슨 근거 없는 자신감이야 라는 말을 종종 하죠. 세상이 볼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땐 우리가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야, 무슨 근자감이야. 그 밑도 끝도 없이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야. 그런데 우리에겐 분명한 근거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23절인데요. 썩지 않을 씨 곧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우리에게 근자감, 근거 있는 자신감이 있을 만하죠. 그런데 우리의 이 근거 있는 자신감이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에게 이렇게 부탁하는데요. 여러분은 이방 사람 가운데서 행실을 바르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하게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도, 이기지 못할 유혹 앞에서도 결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 정체성을 잊지 않아요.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 증명될까요? 이 안전한 예배당 안에서, 교회 안에서, 교회 친구들 사이에서 증명되지 않아요. 교회 밖을 나서는 세상 한 복판에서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때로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 그 한가운데에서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정체성은 증명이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킬 곳, 이방 사람 가운데, 바로 세상입니다. 우리가 늘 믿음을 지킬 만한 상황에 늘 처한다면 좋겠죠. 유혹에 빠질 일도 없고 고민할 필요도 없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 곳은 바로 세상이에요. 학교, 때로는 믿지 않는 가족들, 친구들, 때로는 여러 가지 유혹이 있는 그 삶의 한 복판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는 그렇게 해야 그들은 여러분더러 악을 행하는 자라고 욕하다가도 여러분의 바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혹시 삶의 고난을 겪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크고 작은 어려움에 부딪혀서 좌절하고 있습니까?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믿음의 타협을 시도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을 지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고민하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보다 우리의 정체성, 너가 누구인지를 기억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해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소중한 구원을 얻은 자답게 여러분 살아갑시다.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진정한 꿈과 비전이 시작됩니다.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가 증명됩니다. 그러한 우리를 통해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내 자신을 향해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너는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이 근거 있는 자신감으로 오늘도 그리고 다시 시작될 학교 생활도 우리 힘차게 살아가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버티고 이겨낼 힘을 주옵소서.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하고 행동하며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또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자들, 또한 가장 전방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방역단체와 기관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간절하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답게 우리가 부름받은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근거 있는 자신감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버티고 헤쳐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어떠한 고난과 유혹 앞에서도 세상의 어떠한 소리 앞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승리하며 살아가길 소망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그 삶의 자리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하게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